안녕하세요. 원이부동산TV 원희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공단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세종시의 북쪽 전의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아늑한 곳인데요. 토지가 둘로 나뉘어져 있어요. 생산관리지역 천칠십육 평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위치는 세종시 전의면 달전리입니다. 바로 앞에는 조성이 완료되어 한창 입주가 진행 중에 있는 세종 미래 일반산업단지가 있고요. 그리고 남쪽으로는 레이캐슬 골프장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서 개발 기대감이 높은 지역이랍니다. 지목은 답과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두 필지 삼천오백육십 제곱미터 천칠십육 평입니다. 아, 한 필지 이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는 삼 미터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따로 떨어져 있는 두 필지 육백칠십사 제곱미터는 비포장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용도지역은 모두 생산관리지역이고요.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입니다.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당 팔십만 원이에요. 아, 이 가격은 저와 협의해서 정한 호가이고요. 충분히 협의 조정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어서 현장에서 설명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저는 지금 세종시 전의면 달전리라는 곳에 예, 토지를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지금 앞에 예, 주택이 하나 있고요. 예, 옛날 시골집, 예, 그리고 주택 진입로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있습니다. 이 포장된 도로 옆에 있는 토지, 아, 기역자로 되어 있네요. 어, 아래 토지보다는 좀 높게 되어 있고요. 음, 아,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건축허가 가능한 생산관리 지역. 어, 전주가 토지 안에 들어와 있네요. 어, 이 도로는 아, 지금 네이버 위성 지도로 보면 토지에 포함되는 걸로, 네, 한마디로 아, 토지에 저촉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는 이 넓은 토지, 아, 팔백칠십삼 평이에요. 아, 여기 토지하고 저 뒤쪽에 또, 어, 이백삼 평이 더 있는데, 맹지 이백삼 평 더해서, 플러스해서 한목에 이렇게 파는 겁니다. 지금 여기 전주가, 아, 빈 전주가 하나 들어와 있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여기는 좀 좁은데 저 안으로 가면 상당히 넓습니다. 네, 이렇게 자, 한번 안으로 쭉 들어가서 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날씨가 오늘 따뜻해서, 네.
겉옷도 벗고 이렇게 셔츠만 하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따뜻하니까 사람들이 농사 이제 시작하시려고 많이 나와 있어요. 저 건너편에도 비닐하우스에 사람들이 많이 와 있고요. 자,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 자, 자, 여 밑에 음, 달전리 마을이 보이는데요. 저기 길 건너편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산업단지 가까이에 있고, 여기 오다가 보면 바로 근처에 골프장도 있어요. 네. 자, 여기 그리고 이 전의면도 가깝죠. 여기 전의면 어, 입구 쪽에는 화훼농공단지가 있습니다. 자, 묘목시장이 크게 열리고 있는 전의면. 자, 자, 여기 토지폭 상당히 넓죠? 네, 보세요. 이렇게 토지폭이 이렇게 상당히 넓습니다. 한쪽 옆에 조경수 몇 그루 심어져 있고요. 자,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이네요. 주택 진입도로 어, 옆에 이렇게 기역자로 있는 이 토지. 어, 꽃들도 네, 올라오고, 뭐 풀도 이렇게 올라오고, 냉이가 상당히 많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아, 냉이 캐면 좋겠고, 나비도 벌써 나와서 이렇게 놀고 있네요. 자, 저 안에까지 이렇게. 음. 이 골짜기 안, 예, 마을 뒤쪽 골짜기 안에 싹 들어와 있어요. 거의 끝에까지. 예, 뒤쪽으로는 이렇게 바로 산입니다. 산 밑에 주택도 하나 있고, 바로 산 밑에 끝에 골짜기 맨 끝에 높게 있습니다. 높게. 아래 토지보다도 예, 많이 높아요. 아래 토지보다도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내려다보는 전망이 뻥 뚫려 있습니다. 자, 토지. 자, 여기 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목은 아, 답이네요. 답. 네, 면적이 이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 팔백칠십삼 평입니다. 자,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어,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 저희 토지가 네, 도로에 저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입도로, 주택 진입도로에 이렇게 저촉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네, 저쪽 건너편에 있는 이백삼 평 토지도 간략하게 한번 현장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묶어서 파는 거예요. 네, 그래서 두 개 다 합치면 삼천오백육십 제곱미터, 네, 천칠십육 평, 네, 이렇습니다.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아, 자, 그럼 두 번째 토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토지 현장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 이백삼 평짜리 토지, 여기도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아, 도로는 이렇게, 네, 보시는 것처럼, 아, 비포장 흙길로 되어 있고요. 아, 여기에서부터 토지가 부정형입니다. 여기 지금 맨홀이 있는데, 맨홀이 있는 데서부터 좁게 이 안으로 해서 이렇게 토지에 전주도 들어가 있고요. 아, 개나리가 피어 있는 이 토지, 네, 여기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곳 아래까지, 음, 여기 나무 있는 데까지 이렇게 좀 폭이 넓지 않습니다. 좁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네, 이렇게, 네, 아래 농지 들어가는 농기계들이 일로 들어왔나? 예, 농기계가 들어온 자국이 있네요. 이 안에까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밑에 논으로 다 들어가는 농기계가 이 도로를 통해서 들어갔네요. 저쪽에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저쪽에 나무 있는 데서부터 이쪽 나무 있는 데까지, 네, 이렇게 해서 저 위 도로, 도로 있는 부분까지 해서 이백삼 평 생산관리 지역 토지입니다. 자, 두 개 필지, 두 개, 두 군데 떨어져 있는 토지, 네, 에, 현장 소개였습니다.
이상으로 산업단지와 골프장이 근처에 있는 곳으로 체류형 쉼터 자리로 좋은 세종시 북쪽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